불이야. 나와! 나와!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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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올라온다. 올라와 올라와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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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. 머리에서 불난다. 불이야! 불러 치죠. 성령이 불 불 불 불 불 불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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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정신병이 치료다. 머리가 치료받 머리 정신병 우울증 폭발! 불러 치죠. 폭발! 머리에서 배에서 전신에 불 들어간다. 전신에 불 들어가. 성령의 불이야. 능력의 불이야. 권능의 불이야. 불이야! 강풍과 제불같이 성령과 능력은 내 머리 불같이 않냐. 머리 머리 머리에서 배에서 다 성령이 만지소서. 성령이 치료하소서. 불이야 불이야! 성령의 불, 능력의 불, 신의의 불, 권능의 불이야. 불이시래 불이시래 불이시래. 엘리야의 하나님 갑절의 능력을 불 받으라. 권능을 받으라. 권능의 불이야! 권능의 불. 머리가 치료했다. 머리에서 전신에 불 들어가. 떨기나무 불같이 모세의 불 같은 모세의 하나님, 오늘 우리 하나님 불이야. 권능의 불이야. 신의의 불이야. 축사의 불이야. 불 불이야. 강풍같이 불같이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의 불이야. 능력의 불이야. 권능의 불이야. 불 불이야. 강력한 불. 축사 축사 치료의 강수 치료의 강수. 머리가 치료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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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에서 배에서 전류가 쫙쫙쫙. 강력한 권능의 불이야. 성령의 불이야. 불이야. 강력한 불. 성령과 능력을 불발청 불불불불 불이야. 불러 태워 불러 태워. 2장이 7번 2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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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장에 불러 불러 태워 불러 태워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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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이여 강풍과 질불.